자연광. 우리 집 자연광 진짜 잘 들거든. 나 웃긴 거 애들 얘기해줄까 얘들아? 내가 여름에 맨날 자기 전에 내가 일단 뭐지? 내가 잘 때 원래 특히 여름에 잘 때 아무것도 안 입고 자거든? 근데 여름에 자기 전에 내가 맨날 커튼 치는 걸 까먹고 그냥 잔 거야. 근데 이상하게 내가 지금 피부 보면 내가 되게 하얀 편이거든? 근데 이상하게 되게 뭔가 갈수록 내가 원래 쓰던 쿠션이 호수가 안 맞고 쿠션이 되게 밝게 느껴지고 뭔가 얼굴이 까매지는 것 같은 거야, 느낌이. 지나가도 막 사람들이 보더니 어? 되게 까매졌다 막 이러는 거야. 근데 내가 이번 여름에 놀러를 나간 적이 없거든? <laughs> 그거 뭐지? 코로나 때문에 놀러를 간 적이 없는데 뭐 바다 막 이런 데 가서 수영을 한 적도 없고 워터파크도 간 적이 없는데 <laughs> 내가 자꾸 까매지길래 <laughs> 이유가 뭐지 하고 생각을 했는데 한날 내가 자다가 깨고 깨달았어. 내가 <laughs> 커튼 안 치고 자니까 <laughs> 그냥 그 햇빛을 다 받고 있더라고, 자면서. <laughs> 그래서 내가 맨날 맨날 태닝을 한 거지. 그러니까 한마디로 <laughs> 까매질 수밖에 없는 <laughs> 상황이었다. <laughs> 그래서 까매졌어. 그래서 지금 많이 다시 하얘지려고 노력하고 있어. <laughs> 그래서 저 커튼 말고 그 영화 볼 때 내리는 블라인드 있거든? 그래가지고 요즘은 잘 때 그것까지 내리고 자. 근데 나는 진짜 왜 그렇게 까매지나 했는데 이게 막 밖에서 탄 거면 얼굴만 까매졌을 텐데 몸까지 다 까매지길래 <laughs> 이게 뭔가 했는데 그거였어. 저거 암막 커튼이긴 해요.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있어. 암막이 있어. 기다려봐. 이거 있어. 이게 있어요. 하나 더 있어. 하나 더 있어. 어쨌든. <laughs> 장래희망 자연광.